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다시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은 이혼 후 무채색의 삶을 살던 한 여성이 복싱을 통해 감각을 되찾고 뜻밖의 사랑에 빠지며 상처와 회복, 갈등과 선택을 거쳐 진짜 자신을 찾아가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영상은 당신의 마음에도 작은 떨림을 남길지도 모릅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서윤 사십팔 세. 부산 해운대의 회계사무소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해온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삼 년 전 이혼한 이후 그녀의 삶은 단조롭고 무채색이었다. 아침 일곱 시 기상, 여덟 시 삼십 분 출근, 저녁 여섯 시 퇴근. 집에 돌아오면 혼자 밥을 먹고 티비를 보다가 잠들었다. 주말엔 빨래, 청소, 그리고 고요한 외로움. 언니, 어깨 너무 굽었어요. 이러다 진짜 곱추돼요. 회사 후배 민지의 말은 농담 같았지만 서윤의 마음에 오래 남았다. 그녀는 거울을 오래 바라봤다. 자신이 얼마나 무채색이 되었는지를 처음으로 깨달았다. 민지의 권유로 복싱장을 찾은 서윤은 낯선 공간에서 위축되었지만 트레이너 김도현을 만난 순간 모든 것이 달라졌다. 그는 키가 크고 어깨가 넓었으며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다. 그의 손길은 조심스럽고 눈빛은 따뜻했다. 그날 이후 서윤은 복싱장에 다시 갔다. 그리고 또 갔다. 그녀는 다시 살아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다. 그날은 비가 내렸다. 복싱장엔 그녀와 김도현 단 둘뿐이었다. 서윤은 땀에 젖은 티셔츠를 벗고 스포츠 브라 차림으로 샌드백을 치고 있었다. 도현은 그녀의 자세를 교정하며 다가왔다. 허리 더 낮추세요. 중심이 흔들려요. 그의 손이 그녀의 허리, 옆구리, 복부를 따라 움직였다. 서윤은 숨을 삼켰다. 그의 손길은 운동을 위한 것이었지만 그녀의 피부는 감각을 기억했다. 서윤 씨. 그가 부르자 그녀는 돌아봤다. 눈빛이 닿았다. 그 순간 도현은 그녀를 끌어안았다. 서윤은 저항하지 않았다. 그의 입술이 그녀의 목을 타고 내려갔고 그녀는 눈을 감았다. 숨결이 뜨거웠고 손길은 탐색하듯 깊어졌다. 그들은 복싱장 한쪽 매트 위에 몸을 눕혔다. 비가 창을 두드리는 소리, 숨소리, 그리고 조용한 신음. 서윤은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감정을 다시 느끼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욕망이 아니었다. 그녀는 살아있었다. 그녀는 사랑받고 있었다. 그날 밤 그녀는 도현의 품에서 잠들었다. 그의 팔은 그녀를 감싸고 있었고 그녀의 손은 그의 심장 위에 놓여 있었다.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말보다 더 깊은 감정이 그들을 연결하고 있었다. 며칠 후 서윤은 도현의 차에 올랐다. 조수석 발밑에서 반짝이는 귀걸이를 발견했다. 이건 뭐예요? 도현은 잠시 말을 잃었다.
그냥 예전 여자친구 거예요. 정리 중이에요. 그 말은 그녀의 심장을 조용히 찔렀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날 밤이었다. 도현의 핸드폰 화면에 메시지가 떴다. 여보, 언제 들어와? 저녁 준비해놨어. 서윤은 얼어붙었다. 여보? 도현은 당황했다. 그녀와는 끝내려고 했어요. 당신을 만나고 나서 모든 게 달라졌어요. 그럼 나는 뭐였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당신은 진심이었어요. 진심이면 왜 숨겼어요? 당신을 잃고 싶지 않았어요. 그녀는 차에서 내려 비 내리는 해운대 거리를 걸었다. 눈물이 비에 섞여 흘렀다. 그녀는 무너졌다. 그의 손길, 그의 눈빛, 그의 말들 모두 거짓처럼 느껴졌다. 그날 밤 그녀는 복싱장에 가지 않았다. 거울 속의 자신은 다시 무채색으로 돌아가 있었다. 서윤은 다시 복싱장에 돌아왔다. 이번엔 도현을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였다. 트레이너는 바뀌었고 분위기도 달랐다. 하지만 펀치를 날릴 때마다 그녀는 내면의 분노와 슬픔을 조금씩 털어냈다. 땀은 눈물처럼 흘렀고 그 속에서 그녀는 조금씩 가벼워졌다. 혼자 걷는 해운대 바닷길도 달라졌다. 예전엔 외로움이 밀려왔지만 이제는 바람이 그녀를 위로하는 것 같았다. 파도 소리는 마음을 정리해주는 리듬이 되었고 햇살은 감정을 따뜻하게 덮어주었다. 서윤은 자신을 위해 요리를 하기 시작했다. 예쁜 그릇에 담긴 샐러드, 정성스럽게 끓인 국, 그리고 차분한 음악. 그 모든 것이 그녀를 위한 작은 축복이었다. 더 이상 누군가를 위해 꾸미지 않아도 나를 위해 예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도현과의 관계는 다시 이어졌지만 함께 살아가면서 작은 균열이 생겼다. 서윤은 때때로 혼자 있고 싶었고 도현은 그런 그녀를 이해하려 애썼다. 하지만 그의 다정함은 때로는 그녀를 숨막히게 했다. 서윤 씨, 요즘 왜 그렇게 말이 없어요? 그냥 피곤해서 그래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다는 말은 진심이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이 다시 누군가에게 기대고 있다는 사실이 두려웠다. 그 기대가 무너졌을 때의 상처가 아직도 그녀를 조여오고 있었다. 결국 두 사람은 일주일간 떨어져 지내기로 했다. 서윤은 혼자 요리하고 혼자 복싱장에 갔다. 도현은 연락을 하지 않았다. 그 고요함 속에서 그녀는 자신을 다시 들여다봤다. 그녀는 일기장에 적었다. 사랑은 함께 있어도 혼자일 수 있는 용기를 필요로 한다. 일주일의 거리. 그 짧지만 긴 시간 동안 한서윤은 자신을 많이 들여다보았다. 혼자서 밥을 먹고 혼자서 복싱장에 가고 혼자서 해운대 바닷가를 걸었다. 외로웠지만 그 외로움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단단해졌는지를 느꼈다. 그리고 무엇보다 김도현을 그리워했다.
그의 말투, 그의 눈빛, 그의 조심스러운 손길. 그 모든 것이 그녀의 일상에 스며들어 있었다. 그날 다시 마주 앉은 카페에서 도현은 말했다. 서윤 씨, 그 일주일 동안 당신 생각만 했어요. 내가 너무 서두른 건 아닐까? 당신의 속도를 기다리지 못한 건 아닐까? 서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생각했어요. 내가 너무 벽을 세운 건 아닐까? 당신의 진심을 의심한 건 아닐까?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 눈빛엔 원망도 후회도 없었다. 오직 이해와 다짐만 있었다. 우리 다시 시작해요. 이번엔 더 천천히, 더 솔직하게. 좋아요. 이번엔 서로의 고요함도 함께 지켜봐요. 그날 밤 서윤은 도현의 집에 머물렀다. 조심스러운 시작이었다. 서로의 손끝이 닿을 때마다 감정이 되살아났다. 도현은 그녀의 머리카락을 쓸어넘기며 말했다. 당신이 돌아와줘서 고마워요. 서윤은 그의 품에 안겼다. 그 품은 여전히 따뜻했고 그녀의 심장은 다시 뛰기 시작했다. 그의 입술이 그녀의 목을 따라 내려갔고 그녀는 눈을 감았다. 숨결은 뜨거웠고 손길은 깊어졌다. 그들은 다시 하나가 되었다. 그날 밤 그들은 서로를 다시 사랑했다. 이전보다 더 조심스럽게, 더 간절하게. 서윤은 도현의 품에서 울었다. 그 눈물은 상처의 흔적이 아니라 회복의 증거였다. 도현 씨, 나 이제 당신 앞에서 약해져도 괜찮아요. 서윤 씨, 당신이 강해질 때도 약해질 때도 나는 항상 곁에 있을게요. 그들은 함께 해운대 바닷가를 걸었다. 파도는 잔잔했고 바람은 부드러웠다. 그들의 발걸음은 나란했고 마음은 평온했다. 함께 산다는 건 서로를 맞추는 일이 아니었다. 서로의 고요함을 지켜보는 일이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사랑은 다시 불타올랐다. 이번엔 더 깊고 더 단단하게. 가을이 깊어졌다. 해운대의 바람은 선선했고 바닷물은 잔잔했다. 한서윤은 창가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며 김도현이 복싱장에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예전 같으면 초조했을 시간. 지금은 평온했다. 도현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서윤 씨, 오늘은 좀 힘들었어요. 수강생 중 한 분이 갑자기 쓰러져서. 서윤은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았다. 괜찮아요. 오늘은 내가 저녁 준비할게요. 그들은 함께 식탁에 앉아 조용히 밥을 먹었다. 말은 많지 않았지만 그 고요함 속엔 따뜻한 온기가 있었다. 서윤은 도현의 손등에 생긴 굵은 핏줄을 바라보며 말했다. 당신 손 예전보다 더 단단해졌네요. 도현은 웃으며 말했다.
당신이 내 곁에 있어서 그래요. 그날 밤 그들은 함께 침대에 누웠다. 서윤은 도현의 품에 안겨 그의 심장 소리를 들었다. 그 소리는 예전보다 느리고 깊었다. 그녀는 그의 가슴에 입을 맞췄다. 당신 심장, 나랑 오래 살아줘요. 도현은 그녀의 머리카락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당신이 내 곁에 있다면 천천히 늙는 것도 괜찮아요. 그들은 서로의 몸을 천천히 탐했다. 예전처럼 격렬하지 않았지만 더 깊고 더 따뜻했다. 서윤은 도현의 흰 머리카락을 손가락으로 감싸며 속삭였다. 이 머리카락 내가 사랑해요. 도현은 그녀의 주름진 눈가에 입을 맞췄다. 이 주름 내가 지켜줄게요. 그들은 함께 늙어가고 있었다. 하지만 그 늙음은 슬픔이 아니었다. 그것은 축복이었다. 서로를 지켜낸 시간의 흔적이었고 함께 살아낸 사랑의 증거였다. 주말이면 함께 시장에 가고 평일 저녁엔 해운대 바닷가를 걸었다. 서윤은 도현의 흰 머리카락을 발견할 때마다 그 세월이 고맙다고 느꼈다. 도현은 서윤의 손등에 생긴 작은 주름을 볼 때마다 그 시간이 아름답다고 생각했다. 어느 날 서윤은 말했다. 도현 씨, 우리 사진 찍어요. 지금 이 순간을 남기고 싶어요. 그들은 바닷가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다. 사진 속의 두 사람은 사랑을 시작한 연인이 아니라 사랑을 지켜온 동반자였다. 그날 밤 서윤은 일기장에 적었다. 사랑은 끝나는 게 아니라 깊어지는 것이다. 우리는 서로를 선택했고 지켜냈고 이제는 서로를 닮아가고 있다. 그들은 더 이상 뜨겁게 사랑하지 않았다. 대신 깊게 사랑했다. 그 사랑은 조용했고 단단했고 오래도록 지속될 것이었다. 사랑은 때로 상처를 남기지만 그 상처를 품고 다시 걸어갈 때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더 따뜻해집니다. 한서윤과 김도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두 번째 사랑은 더 조심스럽고 더 깊고 더 진실할 수 있다는 걸. 당신의 삶에도 그런 사랑이 찾아오길 바랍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인공에게 힘찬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